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리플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 지금 리플이 어제 비트코인 조정이 좀 오면서 같이 조정이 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어, 메이저코인 치고는 방어를 좀 굉장히 잘 하지 않았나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제가 예측해 볼 거예요 지금부터 우리 여러분 고점을 물리신 분들까지 다 제가 탈출시켜 드릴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만 한 번씩 센스있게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은 정말 이 채널의 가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한테 정보를 제공하는 마음으로 절대로 무료로 무조건 제공을 하고요. 유료는 여러분 절대 없습니다. 어디 가서도 하지 마시고 무료로 제 유튜브 영상만 보셔도 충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께서 무료로 제 영상만 보시고 정보 얻어가셔서 큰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리플 지금 보면은 이 파란 선이 제가 그어놓은 장기 저항선입니다. 이 구간을 일봉상 뚫어주었지만 제차 지금 조정이 나온 것으로 제차 지금 조정이 나오는 것으로 볼수 있죠. 리플 같은 경우 최소한 횡보하다 올라가줬어야 했는데 지금 비트코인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거를 무시하고 아무래도 알트코인이다 보니까 비트코인의 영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상태에서 너무 추락하지 않고 횡보만 해줘도 리플 코인은 재차 단기적으로는 다시 올라갈 거로 보이고요. 리플 코인은 제가 볼 때는 이 위에 안착만 하게 된다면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으로 보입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 지금 리플 같은 메이저 코인도 정말 사는 것도 좋지만 리플 코인 매집함과 동시에 24, 25 불장 때더큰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코인들을 매집을 해야 됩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시고 계시다면 정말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2425 불장 때 정말 많이 갈수 있는 코인 지금부터 매집하시라고 알려드릴 거고요. 역시나 전부 무료고 그냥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채널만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여러분, 지금부터 영상에 나올 내용들이 정말 진뚜배기 내용들이고 24, 25 우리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에 주목을 왜 해야 되는지까지 전부 다 압축해서 넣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 좋은 정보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해 2위로 떨어졌던 일론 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올해 다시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보신 것처럼 지금 현재 세계 최고 부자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바로 메가 인플루언서인 우리 일론 머스크에 대한 이야기 오늘 한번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은요 우리 일론 머스크가 2024년에 이 암호화폐 시장을 어떻게 전망하는지 그리고 우리 이 일론 머스크에 관련된 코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론 머스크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코인이 바로 뭘까요 네 바로 여러분 이 도지코인인데요 우리 일론 머스크는 2019년에 우리 여러분들 도지코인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첫 번째 암호화폐다 여러분 이런 트위터를 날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내용의 트윗을 여러 번 올렸었죠. 그리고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온 워드 도지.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세 단어를 올리자, 이세 단어가 도지 코인의 가격, 엄청나게 시장에서 폭등을 시켰다. 여러분, 실제로 일론 머스크가 도지 코인에 대한 트위터를 올리자마자, 우리 도지 코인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진짜 0.001달러부터, 0.6달러까지 숨도 안 쉬고 올라가는 그런 기염을 토하는 그런 현상을 보여줬었죠. 진짜 여러분, 말도 안 되는 미친 상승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도지코인 이후로 우리 밈코인들이 주목을 받고 열풍이 시작이 됩니다. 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들이 주목받고 우리 시장의 대중들이 많이 많이 참여를 하게 됩니다. 말 그대로 열풍이 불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도 일론 머스크는 여러분 계속해서 시장에 엄청난 영향력을 행사하고, 실제로 이런 밈 코인들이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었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일론 머스크랑 관련된 밈 코인들이 아주아주 급등이 나온다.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누구나 한 번씩 들어보셨을 코인, 바로 시바이누 코인인데요. 시바이누 코인 여러분, 이때 정말 부자들이 많이 생겼어요. 시바이누가 우리 여러분들, 400만원 투자해서 1조 한번 사람, 900만원 투자에서 7조 원된 대한민국의 대표 부자들이 대거 탄생하는 바로 그 코인이 시바이누 코인이었다. 근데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이 어떻게 나왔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론 머스크가 이 시바견을 입양을 했어요. 강아지를. 그러면서 트위터를 올렸는데, 그게 여러분, 시바이누 코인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이 나오자마자, 일론 머스크의 트윗과 계속되는 언급에, 여러분, 가격이 이번에는 160만배가 올랐습니다. 160만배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160만배는 아이고 여러분 이 너무 많이 올랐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건 160만배가 올라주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고 자 그리고 여러분 베이비도지코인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베이비도지코인은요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여러분 그 노래 아시나요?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 그 노래 아시죠 이 노래 한 번씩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거 여러분 베이비 도지 뚜루루뚜루 그거 쓴 거거든요 그냥 일론 머스크 가 이렇게 트위터 올리니까 장난으로 쓴 거죠. 근데 그게 또 밈이 돼가지고 여러분 무려 얼마나 올랐다 한달 만에 3천 배가 올랐습니다 여러분 한달 만에 3천 배면요 여러분 만 원만 넣었어도 여러분 바로 3천만 원된 거예요 그냥 그냥 바로 뜬 겁니다 뭐1 년도 아니고 여러분 여러분 월급 한 달마다 봤잖아요 바로 3천만 원 그냥 만원 넣었으면 5만 원 넣었으면은 1억 5천만 원인 거죠. 와, 진짜 그냥 말도 안 되는 수치죠, 여러분. 자, 여러분, 감이 오시죠? 제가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은 우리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코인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그 중에서도 앞으로 24년, 25년 불장 때 정말 많이 오를 수 있는 일론 머스크와 밀접한 관련이 있는 그런 코인을 매수해야 된다는 것인데요. 우리 여러분들께 제가 오늘 그런 코인 공유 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최근에 일론 머스크 트위터에도 올라왔던 코인인데요. 장기적으로도 지금 일론 머스크가 여러분 AI 사업 준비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 사업과 지금 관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큰 상승이 24년, 25년에 우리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차트 한번 바로 같이 보실게요. 지금 현재 지금 촬영하고 있는 시점으로 0.00689달러 정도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불장 때 정말 못해도 10달러 정도 보고 있고요. 정말 많이 가면은 50달러 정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유망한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도지, 시바이우 베이비 도지처럼 엄청나게 많이 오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10달러, 50달러가 아니더라도요. 여러분, 이게 고작 1달러만 된다고 하더라도 150배, 여러분, 15,000%가 오르는 겁니다. 진짜 엄청나죠, 여러분. 이런 대박 코인 한번 대박 터지면요, 여러분, 진짜 150배면은 그냥 단돈 10만원만 넣어놨어도요, 우리 여러분. 그게 1,500만원이 바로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런 밈코인에는 돈 많이 넣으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 욕심내지 마시고, 적게는 한 3만원 정도. 뭐, 정말 많이 나는 욕심이 많다 하시면은 한 10만원 이 정도만 넣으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이렇게 조금 소액 넣으셔서 그 돈이 대박 터지는 순간, 바로 여러분, 그게 중고차, 뭐 집값 이렇게 변하는 겁니다. 어차피 우리 여러분, 이런 민코인은 소액만 넣어놓고 없는 돈이다 생각해야지 고점까지 끝까지 들고 발라먹을 수가 있어요 우리 여러분 몇십만 원만 넣어도 손 덜덜 떨면서 맨날 차트만 보시잖아요 그런 식으로 하시면 얼마 오르지도 못했을 때 팔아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 항상 소액으로 꼭 투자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혹시 모르죠 우리 여러분이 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코인이 우리 여러분의 제2의 시바인우가 되어서 우리 여러분에게 엄청난 불을 또 안겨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냥 앉은 자리에서 몇 억, 몇십 억 그냥 버는 겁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지금부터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 텐데요. 보이시는 번호 010-7929-3904로 우리 여러분들이 불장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불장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 댓글에다가 이렇게 전화번호 뒷번호 네 자리 그리고 감사합니다. 뭐 불장 이렇게 짧은 문구까지 남겨 주시면 우리 여러분들이 보낸 문자인지 제가 확인을 한 뒤에 바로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부터 더돈 되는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